어, 아마 지나가다가 오다가다 이제 보시는 우리 고객님들도 계신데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금액대가 사실 서울에 이렇게 대형 평수들은 정말 비싸거든요. 막 팔억, 구억 이렇게 하는데 여기는 정말 가격대가 너무 착합니다.
누구나 홀딱 반할 집.
안녕하세요. 누나홀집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서울시 양천구 신월동에 나왔습니다. 자, 이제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인데요. 가오픈한 상태입니다. 총 한 개동 칠 층 건물 스물아홉 세대의 아파트인데 쓰리룸과 포룸 정말 넓게 나온 아파트예요. 자, 오늘 보실 세대는 포룸 세대의 아파트입니다. 자, 주차장 같은 경우에는 지상으로 자주식 백 퍼센트 주차가 나온다고 합니다. 자, 주변에 까치산역 역세권과 재래시장, 신강초등학교 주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대형 평수의 금액대도 너무 저렴하게 나온 아파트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나 홀딱 반할 집.
현관 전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보시면 신발장 설치되어 있고요. 우측에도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자, 여기는 대형 평수 포룸 아파트입니다. 자, 안쪽으로 좀 들어와야 일괄소등 스위치가 있고요. 자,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아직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이에요. 그래서 약간 소음이 있으실 수도 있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천장에 에어컨 시공되어 있어요. 자, 거실 앞쪽으로 보시면 전혀 막힘 없습니다. 자, 아트월에서 아트월 폭 사이즈는 자, 거의 사 미터 나오는 사이즈예요. 자, 서울 양천구예요. 뭐 강서구나 서울 쪽에서 이렇게 대형 평수 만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삼십 평이 훌쩍 넘는 사이즈고요. 자, 여기 보시면 천장에 에어컨, 전열 교환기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어요. 어, 여기 보시면 거실도 대형 평수라서 사 인용 소파 충분히 들어가고요. 주방을 보시면 식탁 자리 놓으실 수 있는 공간까지 있습니다. 그러면 얼마나 크신지 감이 오실 것 같기는 한데요. 포룸 세대고요. 쓰리룸 세대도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어, 아마 지나가다가 오다가다 이제 보시는 우리 고객님들도 계신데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금액대가 사실 서울에 이렇게 대형 평수들은 정말 비싸거든요. 막 팔억, 구억 이렇게 하는데 여기는 정말 가격대가 너무 착합니다. 저희가 아직 준공이 예정이기 때문에 시월, 십이월에 준공이 예정입니다. 그래서 대출 감정 때문에 분양 가격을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양해 부탁드리고요. 어, 번거롭더라도 전화나 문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방 다시 자세히 한번 볼게요. 기역자 동선으로 되어 있고요. 냉장고 충분히 비스포크 세대 들어갑니다. 주방이 환기창이 대형창으로 들어가 있어요. 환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자, 대형 사이즈의 아일랜드 식탁 들어가 있습니다. 자, 싱크볼이 앞쪽을 바라보고 있어요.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자, 위에 상부장, 하부장이 전체적으로 베이지 톤인데, 어, 요즘에 한창 신축 현장 가면은 은은한 이런 색깔 많이 쓰거든요. 깔끔하면서 때가 좀 덜 타는 그런 느낌이에요. 화이트를 쓰게 되면 색감이 살짝 좀 질리는데 은은한 색감에 약간 그레이색도 포함이 돼 있고 이건 실제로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주방 옆으로 다용도실이 있어요. 자, 세탁실 공간으로 활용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세탁기 건조기 충분히 딱 들어갑니다. 그리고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어요. 자, 주방 옆에 있는 방부터 먼저 볼게요. 여기는 전체적으로 방이 다 크게 나왔어요. 또, 또 좋은 거는 에어컨이 방마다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따로 에어컨 안 가져오셔도 되고요. 자, 주방 옆에 있는 방도 사이즈가 커요. 이 점 팔 미터 나오고요. 자, 이제 안쪽으로 좀 들어가서 메인 방을 한번 볼게요. 자, 메인 첫 번째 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왼쪽으로, 왼쪽으로 가시면 메인 첫 번째 방이 있어요. 그래서 드레스룸 공간과 이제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을 따로 나눠 놨습니다. 그래서 침대만 딱 놓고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우측으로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이 있고 화장대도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의자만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어, 여기가 사실 저는 이걸 촬영하면서 놀란 게 이만한 사이즈가 서울에서도 나올 수가 있구나. 한개동 아파트지만 정말 사이즈 크게 잘 나왔다 싶더라고요. 그리고 또 대로변을 끼고 있어서, 어, 전혀 막힘이 없습니다. 또 시장도 가깝고요. 신강초등학교도 가까워서 어린 자녀분들 있다고 하면 걱정은 없을 것 같아요. 자, 부부 욕실 보시면 깔끔한 화이트 톤이죠. 근데 살짝 아쉬운 게 부부 욕실이 많이 넓었으면 좋은데 건식으로 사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메인 안방 쪽에 이제 맞은편에 두 번째 방 볼게요. 마찬가지로 천장에 에어컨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베란다가 하나 더 있어요. 아까 주방 옆에 있는 베란다 말고요. 여기 작은 방에 있는 베란다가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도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 이 지금 두 번째 방도 이 점 팔 미터 나오는 사이즈예요. 자, 안쪽에 열어서 보면 실외기 시, 이제 실외기가 따로 있고요. 안쪽에 대피 공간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마지막이 아니죠. 자, 이제 세 번째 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 두 번째 방은 붙어 있고요. 세 번째, 네 번째 방은 각각 떨어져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방 보시면요. 직사각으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 삼 미터가 훌쩍 넘습니다. 마찬가지로 천장에 에어컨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방들은 전체적으로 마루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아까 제가 처음 소개 못 드렸는데 현관 쪽에서 자, 신발장이 이제 세로 형식으로 이제 양쪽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 아주 넉넉합니다. 자, 메인 욕실은 유리 샤워 파티션 설치되어 있고요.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포룸 세대의 아파트를 보셨는데요. 쓰리룸 세대, 복층의 테라스 세대도 있으니까요. 얼른 오셔서 좋은 층수 있을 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명절이 길어요. 이렇게 긴 연휴 때도 저희는 이제 근무를 하고 있으니까요. 자세한 문의 있으시면 위에 상단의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요. 저희 누나홀집은 단순하게 이렇게 집을 현장만 소개하는 채널이 아니고요. 시행과 시공을 직접 운영하는 부동산 전문 회사입니다. 건축부터 설계, 금융, 그리고 분양까지 믿을 수 있는 건축사와 법무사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자세한 문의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